도우마와 대치 중인 카나오. 카나오는 계속해서 공격하죠. 카나오의 눈이 좋다는 걸 알아차린 도우마. 눈을 노립니다. 엄청난 혈기술로 궁지에 몰리는 카나오. 결국 도우마에게 검을 뺏겨버리죠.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 이노스케가 등장합니다. 등장한 이노스케는 카나오에게 다치면 시노부가 화낸다고 말하죠. 도우마는 자신 안에서 영원히 살아갈 거라고 말하죠. 그렇게 싸움을 시작합니다. 이상한 기술이 재밌다는 도우마. 그리고 검을 되찾아온 이노스케. 계속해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때 멀리서 검을 휘두르는 이노스케. 도우마는 멀리서 베어버리죠. 팔의 관절을 분리해서 공격합니다. 바로 관절을 되돌리는 이노스케. 재밌다고 말하는 도우마. 그리고 이노스케의 가면을 벗깁니다. 이노스케의 얼굴이 낯이 익다고 말하죠. 도우마를 모른다고 말하는 이노스케. 하지만 도우마는 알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노스케는 오히려 낯이 익는 건 시노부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은 기억력이 좋다며 머리를 찌르는 도우마. 갓난아이를 안고 찾아온 여인이 있었다고 합니다. 가족의 폭력으로 도우마의 종교에 찾아왔다고 하죠. 그리고 그 여성이 바로 이노스케의 어머니라고 말하는 도우마. 자기를 키운 건 멧돼지라며 달려드는 이노스케. 공격을 맞고 날아갑니다. 이노스케의 어머니는 머리는 좋지 않지만 노래를 잘했다고 하죠. 아기를 안고 새끼손가락의 약속의 노래를 항상 불렀다고 합니다. 이노스케는 낯이 익은 건 시노부가 아니었다고 생각하죠. 그리고 도우마가 신도를 잡아먹히는 걸 들키고 이노스케와 도망칩니다. 하지만 결국 도우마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죠. 자신의 어머니가 살해당한 거란 이노스케. 자신의 어머니와 동료를 죽인 이가 눈앞에 있어 기적이라는 말하죠. 이노스케와 카나오는 다시 싸움을 시작합니다. 아카자가 죽고 시간이 없다는 도우마는 혈기술로 얼음 인형을 만듭니다. 이 인형 또한 따로 혈기술을 사용하죠. 자신과 비슷한 위력의 기술을 쓸 수 있다는 도우마. 그렇게 인형에게 맡기고 혼자 사라지죠. 인형에 고전하는 두 사람. 밖을 나가려 문을 여는 그 순간 얼굴이 녹아내리는 도우마. 과거의 시노부와의 대화. 상현과 만나면 자신이 먼저 먹혀야 한다고 말하는 시노부. 검으로 넣을 수 있는 독은 오십 밀리리터지만 자신이 먹히면 치사량의 칠십 배의 독을 한 번에 넣을 수 있다고 하죠. 점점 쓰러지는 도우마. 얼음 인형들도 붕괴합니다. 카나오는 단숨에 목을 노리자고 말하죠. 그렇게 도우마에게 달려온 두 사람. 하지만 엄청난 혈기술을 사용합니다. 그때 카나오는 그것을 사용할 순간이라고 합니다. 이 기술을 사용하면 실명할 거라고 말하는 시노부. 모든 것이 느리게 보이는 카나오는 도우마의 목을 노립니다. 그리고 이노스케가 검을 던져서 도우마의 목을 베어버리죠. 점점 죽어가는 도우마는 시노부를 보게 됩니다. 시노부는 자신도 성불할 수 있겠다고 말하죠. 그런 시노부를 사랑하게 된 것 같다는 도우마. 원수는 갚았다는 이노스케는 탄지로가 누구에게도 엄마가 있다는 말을 생각합니다. 그 당시 버려진 아이라서 엄마는 자신이 필요 없다고 말했던 이노스케.
피한 주안을 짧게 사용해 오른쪽 눈만 안 보인다는 카나오. 언니들에게 미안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가족들과 만나는 카나에와 시노부. 정신을 차린 기유와 탄지로는 도우마를 격파한 소식을 듣습니다. 다른 쪽에서는 이구로와 미치리가 상현의 사인 나키메와 전투 중이죠. 그로 인해 계속해서 바뀌는 무한성. 그 여파로 교메이와 무이치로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다른 공간으로 온 무이치로는 상현의 일 고쿠시보를 만나게 되죠. 무이치로를 살피는 코쿠시보. 코쿠시보를 보는 무이치로는 몸이 싸우는 걸 거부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름을 물어보는 코쿠시보. 자신의 이름을 말하는 무이치로. 츠기쿠니의 이름은 끊겼냐고 말합니다. 그게 누구냐는 무이치로. 자신의 인간 시절 이름은 츠기쿠니 미치카츠라고 말하는 코쿠시보. 코쿠시보는 무이치로가 자신의 자손이라고 말합니다. 그럴 리가 없다는 무이치로. 이내 상관없다며 진정하자고 생각하죠. 한순간에 동요를 잠재운 무이치로에게 정신력도 충분하다고 하는 코쿠시보. 순식간에 달려듭니다. 하지만 피해버리죠. 젊음에 비해 검기가 단련되어 있다며 자신의 자손답다고 합니다. 설령 자손이라도 몇백 년이 지나 피는 한 줌도 남아있지 않다는 무이치로. 무이치로에게 반점이 나온 걸 본 코쿠시보. 처음 보는 기술이라는 코쿠시보. 유려하고 아름다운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쪽도 보여주지 않으면 예의에 어긋난다고 말하죠. 왼팔이 잘린 무이치로. 바로 지혈로 달려듭니다. 하지만 제압당하죠. 그리고 그 상황을 보는 게냐. 하지만 게냐 또한 들켜버리고 왼팔이 잘립니다. 반격하는 순간 양팔이 잘려버린 게냐. 또한 반으로 게냐를 갈라버리죠. 삼백 년 전에도 오니를 먹은 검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검사는 목을 베어서 죽었다고 말하죠. 게냐의 목을 베는 코쿠시보. 그때 사네미가 등장합니다. 게냐에게 어쩔 수 없는 동생이라고 말하는 사네미. 자신이 머리에서 엄마를 죽여서까지 게냐를 지켰다고 생각하는 거냐고 말하죠. 과거 탄지로는 사네미에게 게냐를 증오하는 냄새는 전혀 안 났다고 말해줬죠. 게냐에게 귀살대 같은 건 들어오지 말고 평범하게 살았으면 됐다고 말하는 사네미. 미안하다고 말하는 게냐. 형제 오니 사냥꾼이라며 그립다고 말하는 코쿠시보. 싸움을 시작하는 고쿠시보와 사네미. 코쿠시보는 드디어 칼을 뽑았습니다. 다리 호흡을 사용해 공격합니다. 코쿠시보의 기술은 소름이 돋는다고 말하는 사네미. 심지어 호흡까지 사용해 더욱더 속도와 공격력이 높다고 하죠. 자신의 기술을 따라오는 모습에 그리운 느낌이라는 코쿠시보. 코쿠시보는 먼 옛날 지금처럼 바람의 지주들과 검수를 같이 키웠다고 합니다. 엄청난 출혈을 하는 사네미. 그때 고쿠시보의 맥박이 오릅니다. 자신의 피는 혈귀를 취하게 한다는 사네미. 자신의 피가 특별하다는 걸 알게 된 건 혈귀를 사냥하기 전입니다. 혈귀가 된 엄마를 죽인 후 귀살대나 일륜도를 모르고 혈귀를 잡아 햇살에 태워 죽였죠. 이후 귀살대 쿠메노 마사치카가 교육자를 소개해줬습니다. 하지만 착한 인간은 먼저 죽고 마사치카와 함께 하연의 일을 쓰러뜨렸지만 지주가 된 건 사네미뿐입니다. 어떻게 그만한 상처를 입고 움직이는지 생각하는 코쿠시보. 호흡으로 지혈을 하는 건가 생각합니다. 절체절명의 사네미. 그때 교메이가 등장합니다. 사네미에게 배를 꿰매라고 말하죠. 교메이를 보며 굉장하다는 코쿠시보. 이 정도 강한 검사를 보는 건 삼백 년 만이라고 합니다. 전투를 시작한 교메이.
사슬로 고쿠시보의 목을 공격합니다. 사슬이 베이지 않는다고 하죠. 교메이의 무기는 순도 높은 무기라고 합니다. 그렇게 고쿠시보의 검을 감싸 부러뜨립니다. 하지만 부러진 검도 금방 재생해버렸죠. 무잔한테 남겨두고 싶었지만 지금이 바로 사용할 때라며 반점을 사용하는 교메이. 그 시각 자신에게 박힌 칼을 빼내는 무이치로. 자신의 체격은 크지 않다며 부상을 많이 입으면 도움이 안 된다고 하죠. 그렇게 달리던 도중 게냐가 무이치로를 부르죠. 몸을 세게 눌러달라고 합니다. 또한 상현의 머리카락을 먹여달라고 하죠. 교메이와 고쿠시보의 전투 상황. 교메이에게도 반점이 있다며 아쉬워합니다. 반점을 가진 자는 스물다섯 살이 되기 전에 죽기 때문에 나이가 있는 교메이에게 금방 죽는다고 말하죠. 육체와 기술이 아깝다고 합니다. 자기 자신의 목숨은 아깝지 않다는 교메이. 혈귀가 되면 육체와 기술을 보존할 수 있다고 말하는 코쿠시보. 자신의 관념을 남에게 강요하지 말라고 말하죠. 그리고 교메이는 거짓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여기 스물다섯 살을 넘어서도 반점을 가진 자가 있다며 자신을 가리키죠. 다시 싸움이 시작됩니다. 그 시각 배를 꿰맨 사네미 전투에 참전하죠. 머리카락을 먹은 게냐는 부러진 상현의 검을 먹으면 더 강해질 거라고 생각하죠. 사네미와 교메이가 지주 중에서 상위권 실력이라고 생각하는 코쿠시보. 두 명은 고쿠시보를 밀어붙입니다. 그때 순식간에 베인 두 사람. 코쿠시보는 옷을 자른 거로는 갓난아기도 안 죽는다고 말하죠. 변모한 검으로 엄청난 범위의 기술을 쓰는 코쿠시보. 거기다가 엄청난 속도를 보여주죠. 베어버린 사네미. 위기의 순간 무이치로가 구합니다. 그걸 보는 게냐. 도움이 되기 위해 고쿠시보의 검을 먹습니다. 달의 호흡 십육 형까지 사용하는 코쿠시보. 교메이는 도대체 얼마나 많은 형이 있냐고 생각합니다. 이상할 만큼 너무 빠르고 자신들의 생각이 읽힌다고 생각하죠. 코쿠시보의 눈은 다른 무언가 보이는지 생각합니다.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교메이. 그때 내비치는 세계에 도달합니다. 무이치로 또한 사정거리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죠. 광범위한 기술을 쓰는 코쿠시보. 그때 협공으로 코쿠시보의 한쪽 팔을 날립니다. 그리고 무이치로는 검으로 찌르죠. 찔린 고쿠시보는 무이치로 또한 내비치는 세계에 도달한 것을 알아채죠. 하지만 순식간에 재생한 코쿠시보. 그 순간 게냐가 총을 쏩니다. 총알에서 혈기술이 발동하죠. 이 순간을 놓치지 않는 세 사람. 사백 년 전 어느 날 코쿠시보는 믿을 수 없는 광경을 보았죠. 늙어버린 남동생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현재 동생의 나이는 팔십 세가 넘었지만 어떻게 살아있냐고 물어보죠. 자신이 혈귀인 이상 노인이 된 동생을 죽여야만 하는 코쿠시보. 하지만 요리이치는 엄청난 실력을 보여주죠. 그런 요리이치를 본 코쿠시보는 반점 소유자임에도 장수하고 늙어도 전성기와 다름없는 실력. 동생에 대한 타오르는 듯한 질투심이 떠오릅니다. 요리이치를 죽이고 싶은 코쿠시보. 하지만 고쿠시보는 다음 일격에 자신이 죽을 거라는 확신이 들었죠. 요리이치는 서있는 채로 수명이 다해 죽어버렸습니다. 세 명이 달려드는 순간 고쿠시보는 엄청난 공격을 하죠.
모습이 또 바뀝니다. 하지만 달려드는 두 사람. 무이치로는 달려드는 두 사람을 위해서 자신이 어떻게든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순간 무이치로의 검이 붉게 변합니다. 놀라는 코쿠시보. 내장이 타는 것 같은 격통과 몸이 굳어졌죠. 그렇게 사네미가 고쿠시보의 목을 치고 동시에 게냐는 혈기술을 사용하죠. 교메이의 협공으로 목을 계속 공격합니다. 붉은 칼을 보고 요리이치와 같다고 하는 코쿠시보. 마침내 목을 베어낸 세 사람. 하지만 목이 날아가도 움직입니다. 계속 공격하는 세 사람. 결국 머리까지 재생시킨 고쿠시보. 자신은 극복했다고 말하며 태양빛 이외에는 어떤 공격도 무의미하다고 합니다. 그때 사네미의 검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봅니다. 형님의 꿈은 가장 강한 사무라이가 되는 거냐고 물어보는 어린 요리이치. 자신도 형님처럼 되고 싶다고 하죠. 이것이 정녕 자신이 바라던 모습이냐고 생각하죠. 그 순간 몸이 무너지는 코쿠시보. 몸이 잘리고 부서져도 패배를 인정하지 않는 추악함, 사는 게 수치라고 생각하죠. 자신은 그저. 요리이치와 고쿠시보는 쌍둥이로 태어났습니다. 그중 요리이치는 선천적으로 기분 나쁜 멍이 있었죠. 그 이후로 요리이치는 열 살이 되면 절로 출가를 보낼 계획이었습니다. 두 형제는 커다란 차이를 두며 키워졌죠. 요리이치는 자립하지 못하고 어머니 옆에 딱 붙어 생활했습니다. 그런 요리이치가 불쌍하다고 생각했죠. 코쿠시보는 아버지 몰래 요리이치에게 놀러가 피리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요리이치는 일곱 살까지 말하지 않아 귀가 들리지 않는다고 생각했죠. 일곱 살이 됐을 무렵 목도를 휘두르고 있을 때 다가온 요리이치는 형님의 꿈은 가장 강한 사무라이가 되는 거냐고 물었죠. 너무 유창하게 말해서 놀란 코쿠시보. 요리이치는 자신도 사무라이가 되겠다고 말하며 처음으로 웃음을 지었죠. 하지만 기분이 나쁜 코쿠시보. 목숨을 걸고 싸우는 사무라이가 어머니를 보며 달라붙는 자는 될 수 없다고 생각하죠. 그날 이후 검을 가르쳐 달라며 어슬렁거려 아버지의 부하가 가볍게 쥐는 방법과 자세를 알려주고 대련을 했죠. 단 네 번의 일격으로 아버지의 부하를 실신시켰습니다. 그 이후로 요리이치는 사무라이가 되고 싶다는 말을 하지 않았죠. 요리이치는 생물의 몸이 투명하게 보인다고 했습니다. 선천적인 반점, 선천적인 시각. 지금까지 불쌍하게 여겼던 자는 자신보다 훨씬 뛰어났죠. 요리이치는 검 얘기보다 형님과 연날리기를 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며칠 후 늦은 밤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말하는 요리이치. 요리이치는 이후 자신은 절로 떠난다고 합니다. 작별 인사를 하고 고쿠시보가 준 피리를 소중히 간직하며 정진하겠다고 하죠. 그렇게 떠난 요리이치. 이후 어머니의 일기를 본 코쿠시보는 요리이치는 사실 어머니에게 달라붙어 있는 게 아니라 약해진 어머니를 지탱하고 있던 것을 알게 되죠. 그때 고쿠시보는 요리이치라는 천재를 마음속 깊이 증오하게 됩니다. 십 년 후 아내를 맞이하고 아이도 생겨 평화롭게 지내는 코쿠시보. 그때 야영 중 혈귀의 공격을 받아 위기에 처합니다. 그런 고쿠시보를 요리이치가 구해주죠. 요리이치를 본 순간 평온이 파괴되고 질투와 증오로 끓어오른 코쿠시보. 그런 강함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은 코쿠시보는 집도 아내도 아이도 버리고 혈귀 사냥꾼이 되는 길을 택하죠.
요리이치는 호흡과 검술을 누구에게나 가르치고 이후 태양의 호흡에 파생호흡들이 생겨났죠. 반점 소유자도 늘고 전력도 올라갑니다. 코쿠시보에게도 반점이 발현했죠. 하지만 요리이치 외의 인물은 해외호흡을 사용하지 못했고 반점 소유자가 하나씩 죽기 시작했죠. 반점은 수명을 앞당기며 전성기는 금방 끝납니다. 요리이치를 넘어서야 하는 코쿠시보는 자신에겐 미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무잔을 만나 결국 혈귀가 된 코쿠시보. 자신은 모든 족쇄에서 해방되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눈앞에 나타난 요리이치는 섭리를 초월한 실력을 보여준 후 자신을 이기고 죽어버렸습니다. 그 누구도 심지어 무잔 또한 요리이치에게 이기지 못했죠. 요리이치의 시체를 베어버리는 코쿠시보. 타올라 재가 될 때까지 무엇도 손에 넣을 수 없던 코쿠시보. 집을 버리고 처자식을 버리고 인간마저 포기하고 자손도 베어 죽이고 이렇게까지 해도 요리이치와 같은 세상을 볼 수 없었죠. 코쿠시보가 죽고 의식을 잃은 사네미. 게냐는 사네미와 무이치로를 걱정하죠. 의식을 잃은 사네미를 보고 다행이라고 하는 게냐. 무이치로를 보고 무잔도 죽여보낼 테니 안심하고 잠들라고 하죠. 그렇게 쌍둥이 형인 유이치로를 만난 무이치로. 이쪽으로 오지 말라고 하죠. 열네 살인 동생에게 도망쳤어야 라고 말하는 유이치로. 동료를 버리고 도망칠 순 없다고 합니다. 자신은 행복하기 위해 태어난 거라고 말하는 무이치로. 가족이 네 명 살았던 그때도 외톨이가 돼도 동료가 생겨 행복했다고 말하죠. 무이치로만은 안 죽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유이치로였죠. 눈을 뜬 사네미는 게냐를 보며 울부짖죠. 민폐를 끼쳐 미안하다고 말하는 게냐. 사네미는 민폐 따위 하나도 없다면 죽지 말라고 합니다. 그렇게 몸이 소멸하는 게냐. 사네미에게 고개를 들으라는 교메이. 여기까지 무한성 이 부의 내용입니다. 무한성은 삼 부로 구성되어 있고 현재는 일 부까지 개봉되었죠. 빠르게 전부 개봉해 극장에서 얼른 보고 싶네요.